야, 박달 저수지가 보이는데요. 우리 주택에서 걸어서 불과 일 분 거리, 백 미터 거리에 있답니다. 조용하고 한적한 곳에서 숲속에 둘러싸인 전원주택을 찾는 분들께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입니다. 와, 이거 바다인지 호수인지 모르겠습니다. 상당히 넓은 박달 저수지가 보이고요. 산세가 너무 아름답고 산으로 폭 둘러싸여 있는 오늘의 주택은요, 가격 또한 너무 착합니다. 오늘의 매매가는? 안녕하세요. 운이네부동산티비 운입니다. 박달 저수지를 품은 주택입니다. 오늘은 경주시 내남면 박달리에 나왔는데요. 산세가 너무 수렴하고 아름다운 곳입니다. 오늘 대형사고가 났답니다. <laughs> 드론 추락. 여러분께 더 상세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고도를 낮췄더만 이렇게 나무까지 걸려버렸네요. 그래도 그 전에 찍어놓은 게 조금 있어가지고 다행입니다. <laughs> 저희 주택 같은 경우는 산으로 폭 둘러싸여 있고 환경 자체가 조용하고 너무 좋은 곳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주택 및 토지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보전관리지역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육백사 제곱미터 백팔십삼 평입니다. 건물 연면적은 백구십구 점 사일 제곱미터 육십 평입니다. 일 층 방 두 개, 욕실 한 개로 되어 있고요. 이 층은 방 세 개, 욕실 한 개로 되어 있는 이 층 주택입니다. 수도는 개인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고요. 오수는 개인 정화조를 쓰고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쓰고 있답니다. 경량 철골구조 이 층으로 지어진 튼튼한 주택이랍니다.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사 년 팔월 오일이고요. 입주는 현재 살고 계시기 때문에 협의하셔야 됩니다. 방향 같은 경우는 마당 기준 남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햇살 가득한 주택이랍니다. 저희 주택에서 한 백 미터만 나가시게 되면 박달 저수지가 나옵니다. 환경적으로도 상당히 깨끗한 지역에 입지하고 있고요. 주변으로는 혐오시설은 전혀 보이지 않았답니다. 자, 지금 걷고 있는 길은 국유지 정식도로로 되어 있고요. 주변으로는 국유지 땅들이 많기 때문에 더 많은 텃밭을 가꾸고 싶다든가 하면은 땅은 충분합니다. 저희 땅만 해도 상당히 넓은 공간이고요. 대문 같은 경우는 펜스를 쳐놓고 양경 대문으로 설치를 해놨답니다. 야, 마당이 상당히 넓습니다. 콘크리트로 이렇게 마감 처리를 해놨기 때문에 풀 관리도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 차량 같은 경우도 한 열 대 정도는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차가 공간이 상당히 많습니다. 펜스로 이제 딱 쳐놨기 때문에 경계선은 정확하게 드러나고요. 그 앞쪽으로 보면은 텃밭 공간도 있고 가실수부터 해가지고 각종 조경수들도 상당히 많이 심어져 있는 상태랍니다. 장독대가 보이는데 그 밑에 지하수 간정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저희 주택 같은 경우는 물 같은 경우는 개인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건물 한켠에 보니까 와, 벙커 주차장도 있습니다. 할머니 혼자 사시다 보니까 현재는 사용 안 하시고 계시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창고형으로 이제 쓰고 계신데, 들어오시는 분 같은 경우는 여기를 약간 이렇게 손보셔가지고 주차 공간을 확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앞쪽으로는 비가림막을 설치해 가지고 각종 도구라든지 뭐 필요한 물건들을 많이 쌓아놨습니다. 바로 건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 층은 방 두 칸, 욕실 한 개로 되어 있고요. 문을 열고 들어가면 현관이 나오는데, 와, 편백나무 향이 진하게 나옵니다. 어, 인테리어 한 지가 조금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음. 화이트톤으로 상당히 깔끔하고요. 주방 공간이 바로 앞에 나오는데요. 주방 공간 옆쪽으로 보면은 욕실이 나옵니다. 일 층 같은 경우는 욕실이 한 개가 있습니다. 욕조도 있고요. 어, 세면기부터 좌변기까지 전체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상태고 널찍합니다. 주방 공간 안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방이 하나 나오는데요. 와, 방도 넓고 양옆이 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창에서 들어오는 햇살이 상당합니다. <laughs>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 시원시원하게 이렇게 빼놨기 때문에 집도 그렇게 좁지가 않습니다. 이중으로 이렇게 샤시를 해놓고 중간에 통로를 해놨기 때문에 난방도 아무래도 신경을 좀 쓴 편입니다. 바로 이제 차가운 공기가 벽에 닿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이중으로 해놓게 되면 아무래도 난방이라든지 여름에는 또 시원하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통로로 이렇게 쫙 연결이 되어 있고 옆쪽으로 해가지고 방도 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조금 있다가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구조가 널찍널찍하게 시원시원하게 빠져 있답니다. 첫 번째 방을 지나면은 바로 앞에 현관 들어오는 곳이고요. 주방 공간이 있고 욕실 공간이 있습니다. 그 옆쪽으로 이렇게 샤시 문을 열고 들어가게 되면 또 다른 방이 나오는데요. 여기는 옛날에 거실로 활용했던 것 같아요. 앞쪽에 창호가 상당하고요. 햇살이 가득 들어옵니다. 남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상당히 넓습니다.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 어머니 혼자 사시다 보니까는 이렇게 약간 어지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와, 앞쪽으로 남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햇살이 하루 종일 들어오는 남향집입니다. 앞에는 mountain view가 상당히 아름답고 숲세권으로 둘러싸여 있는 곳에 아름다운 주택이 있답니다. 자, 어머니가 묵는 방을 지나게 되면 또 다른 방이 나오는데요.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잠깐 보여드렸던 방입니다. 현재는 옷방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갖가지 옷들을 많이 넣어놓은 상태고요. 어머니 혼자 사시는데도 이렇게 정리가 잘 되어 있답니다. 자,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이 약간 기역자식으로 이제 꺾여 있는 상태고요.
와, 진짜 벙 뚫린 view가 너무나 좋은 곳입니다. 전체적으로 숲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뭐 새소리도 정말 많이 들렸고요. 앞쪽으로는 저수지도 보이고 산세가 너무나 아름답고 사계절이 정말 뚜렷하게 드러나는 지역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주변에는 혐오시설은 전혀 없습니다. 이 층도 이렇게 샤시로 해가지고 이중으로 해놨습니다. 그리고 복도 형태로 해놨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도 썬룸식으로 해놔가지고 한겨울에도 한 번에 바람을 막아주기 때문에 난방 효과는 아주 좋답니다. 햇살이 <laughs> 정말 가득한 주택이랍니다. 자, 문을 열고 들어가시게 되면 거실 공간이 나오는데 정말 넓습니다. <laughs> 완전히 널찍하고요. 집을 자세히 보게 되면 창호가 상당히 많습니다. 창이 많다 보니까 뭐 이렇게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 주택입니다. 현재 인테리어를 조금 해놓은 상태입니다. 편백나무의 우드톤과 화이트톤이 상당히 잘 어우러집니다. 앞쪽에 보십시오. 창이 상당히 넓으면서 옆쪽에도 창이 있기 때문에 와, 시원시원한 개방감이 아주 좋은 주택이고요. 지금 바라보이는 쪽이 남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정말 햇살이 하루 종일 들어오는 주택이랍니다. 자, 테라스 공간도 이렇게 만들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앞에 나가셔가지고 어, 이쪽에다가 이쁜 이제 테이블 하나 갖다 놓고 차 한잔 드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널찍널찍한 마당이 있고 앞쪽으로는 산뷰가 드러나고요. 지금 현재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저수지도 보인답니다. 첫 번째 방 그렇게 좁지도 않고 개방감이 너무 좋고 시원시원하게 빠졌답니다. 와, 진짜 거실 자체가 상당히 넓고요. 바로 앞쪽으로 보면은 주방 공간이 나오고 그 옆쪽에 또 방이 하나 있습니다. 방이 전체적으로 보면 다 큼직큼직하게 빼놨기 때문에 시원시원합니다. 좁은 방이 아닙니다. 바로 들어오셔가지고 입주 청소만 하시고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 깨끗합니다. 야, 주방 공간도 보십시오. 싱크대도 상부장 하부장으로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싱크대 색깔은 좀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상당히 널찍한 공간입니다. 열고 나가시게 되면 보일러실이 나옵니다. 저희 주택 같은 경우는 이 층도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햇살 가득하고 아주 깨끗한 화이트톤과 우드톤의 조화가 어우러지는 이 층 구조고요. 방과 방 사이의 중간에 보면 이 욕실 공간이 나오는데요. 상당히 깨끗합니다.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샤워기부터 해가지고 세면대, 좌변기까지 다 설치되어 있는 상태랍니다. 이제 마지막 공간인데요. 이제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이고요. 여기는 그렇게 크지는 않았습니다. 스몰 사이즈의 방입니다.
여기도 명 마찬가지로 화이트톤과 우드톤의 조화가 상당히 어우러지고 앞쪽으로 창호가 설치되어 있는데 하루 종일 햇살이 가득한 남향뷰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앞쪽에 보면은 이제 항아리도 장독대도 있고 텃밭 공간도 다 설치되어 있는 공간을 이제 돌아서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전에 이런 디테일한 공간까지도 길로서 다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신경을 좀 많이 썼던 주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현재는 어르신이 혼자 사시다 보니까 거동이 좀 불편하십니다. 관리하기가 정말 힘들기 때문에 새로운 주인을 찾고 계시는 겁니다. 어머님은 아들 곁으로 가길 원합니다. 이 집의 주인이 나타나면 아들 곁으로 come back home 합니다. 펜스를 지나서 이렇게 예전에 산길을 이용해 가지고 나물도 캐고 각종 산나물도 캐고 했던 이 길입니다. 근데 지금 거동이 불편하셔서 이용을 못 하고요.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산을 이용해서 운동도 하시고 또 이렇게 산나물도 캐, 캐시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집 나간 건강도 다시 돌아올 것 같은 아주 좋은 곳입니다. 이억대 초반대에 이런 주택이 나오기는 좀 어려운데요. 어머니께서 이제 연세도 있으시고 아들 곁으로 가셔야 되기 때문에 급매로 나온 겁니다. 다음 주인분을 찾고 계시고요. 어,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로또입니다. 정말 저렴하게 나온 주택입니다. 이억 초반대에 이 정도의 컨디션을 갖고 있는 주택을 찾기는 어렵습니다. 산세가 아름답고 집의 컨디션도 나쁘진 않고 공기 또한 좋고 저수지도 가까운 아주 기이한 주택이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주택이 어떠셨나요? 박달 저수지를 바로 앞에 두고 사계절 자연 속 힐링이 가능한 곳입니다. 자연 속 어, 세컨하우스를 찾거나 퇴직 후 주택, 전원주택을 찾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입니다. 오늘 매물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우측 상단 전화번호 보시고 전화주시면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운이네부동산티비를 응원해주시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시골 얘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